지금부터 포스 판매관리 프로그램에서 판 물건이나 사온 물품을 갖다가 반품 처리해주거나 사온 물건을 사오지 않고 다시 본사로 돌려보내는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. 우선 판매하는 화면에서는 아래쪽에 보시면은 회수라고 되어 있는 버튼이 보입니다. 이걸 한번 마우스를 딱 클릭해 줍니다. 이 상태에서 바코드를 찍기만 하면은 판매된 정보가 취소가 됐어요. 이번에는 입고된 걸 취소하는 방법 안내드리겠습니다. 물건을 갖다 본사에서 사왔어요. 근데 그 물건을 가져온 걸 취소하고 싶으세요. 그러시면은 어떤 물건 갖다가 선택을 갖다가 먼저 하시겠죠. 그 다음에 거래처 다 선택하시고요. 밑에 보시면 회수라는 버튼이 있으세요. 이 회수라고 되어 있는 기존 거래 가리가 옆에 있는 이 회수라고 조그맣게 써있는 이 버튼을 클릭해 주신 후에 위에 보시면 저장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. 이것만 누르시면은 본사에서 사온 물건을 다시 본사로 되돌려 보내는 것도 가능하십니다.